다음은 우리 올인코리아의 조영환 대표님 모시고 오늘 말씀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또 여전히 어, 열심히 많이 나와 주셨네요. 어, 여러분 소리 들리는데 이상이 없습니까? 어, 제가 올라오는데 민영홍 사무총장이 웃는데 웃음은 어, 엄청 어, 해맑았지만은 사실 이 대한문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집회 신고하기 위해서 며칠은 어, 이 경찰서에 가지고 어, 잠을 안 자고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집회하는 내용이 좀 찌질할지는 모르지만 집회 대한문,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국민들이 정치적 영향력을 입지 아니하고 자발적으로 민주화의 탈을 쓴 민주화의 탈을 쓴 남로당들의 박근혜 정권 타도 촛불 폭동에 대항해서 전국에서 가장 순수하게 모였던 이 대한문, 대한문을 지키기 위해서 이빨을 내놓고 웃었지만은 내가 올라오면서 힐끗 봤는데 야, 이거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오늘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대한문 집회를 볼 때 뭐 그렇게 시답지 않게 볼지 모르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칠십오 년의 해방 이후 건국 이후 역사 속에 줄기차게 남로당이 인민민주화를 하면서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시키려고 할 때 경찰도 넘어가고 검찰은 박근혜 정권을 타도하기 위해서 윤석열, 박영수, 한동훈을 중심으로 날조수사를 하고 저기에 보수의 탈을 쓰고 있는 저 앞에 조선일보, 동아일보, 저 뒤에 중앙일보, 서울신문 등이 남로당 빨갱이들의 선전선동 수단이 되어서 대한민국 반공 자유 민주주의 세력, 보수 우익 세력을 몰아낼 때 거기에 아니요하고 시답지 않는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뭉쳐 국민들이 절대로 이 대한민국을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윤석열 정신을 이어받은 촛불 빨갱이들에게 이 나라를 내어주지 않겠다 하고 당기국 국정원 여러분 집회한 거룩한 공간이 여기 아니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사기다, 민주파리 빨갱이들의 폭동이다, 김일성, 김정일, 김대중, 노무현 패거리가 벌이는 대한민국 적화의 체제전복이다. 여러분, 그 구호를 외치고 저기에 뿌려져서 전교조가 중고등학생들에게 자본주의가 문제다, 사회주의가 답이다라고 하면서 경찰을, 경찰의 보호를 받으면서 검찰의 날조수사를 기반으로 대한민국 주류 언론들의 선전선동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낼 때 제대로 된 지성과 양심으로 아니요, 민주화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화가 아니고 인민민주화여 북한을 돕고 중국을 돕기 위한 빨갱이들의 폭동이다. 그래 외쳤던 사람들의 마지막 그루터기가 오늘 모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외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제가 연설할 때 저놈 저 윤석열 정권 지켜야 되는데 윤석열을 문재인 수호하는 저 윤석열 빨갱이다 하고 욕했던 사람들도 이제 사십 총선이 지나고 윤석열이가 청와대를 파괴하고 수도를 이전하려고 하고 군기문란 군, 군법 사법농단을 하고 저 동해바다에 무슨 대왕고래처럼 석유가 펑펑 쏟아진다고 새빨간 빨갱이식 선전선동을 하고 김건희, 윤석열을 보면은 저게 바로 태극기를 든 빨갱이의 모습이구나. 여러분, 이제 판명이 다 났지요? 아직도 판명이 안 났어요? 아직도 윤석열을 지켜야 문재인을 감옥에 집어넣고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을 감옥에 집어넣을 것으로 믿는 아직도 머리에 촌농이 가득한 애국자들이 태극기 들고 나온 건 아니겠죠?
우리는 나이가 들고 숫자가 적지만 정신줄을 놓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것, 내일 죽어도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의 한민족의 엘리트 인생으로 살다 간다는 것, 여러분 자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여러분, 인간 뭐 십 년 더 살고 요즘 의료계를 다 붕괴시켜가지고 윤석열 의료 개혁을 하고 윤석열 의료농단하고 윤석열 의료 파괴 논란을 벌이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수명이 앞으로 이십 년 뒤에 십 년 짧아질 거예요. 지금 북한 동포들이 우리보다가 키가 십 센티미터 적고 외놈 종자가 됐고 수명이 우리보다 한 십오 년 짧습니다. 왜? 공산주의를 하니까. 지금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윤석열이가 추구하는 인민민주화가 돼버리니까 북한 종자는 외놈 종자가 돼버렸어요. 우리 민족이 아닙니다, 여러분. 몸 자체가 외놈이야, 외놈. 조선 외놈들이 돼버렸어. 왜소할 외자. 왜? 바로 민주화, 인민민민민주주의, 인민민민민, 민중과 농민과 노동자를 강조하니까 저런 새빨간 사기를 벌인데 이재명의 발언을 보면은 뭐 빨갱이의 발언입니다. 요즘 문재인 물론 촛불 빨갱이입니다. 그 한패거리가 윤석열, 한동훈이라는 여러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위장 빨갱이가 훨씬 위험합니다. 위장 우파가 훨씬 위험합니다. 불 달린 빨갱이 윤석열이, 조국이, 문재인이 때려잡기는 쉽습니다. 여러분, 국민들이 문재인, 조국이 이재명 빨갱이 아닌 줄 아는 국민들이 그 추종자들도 빨갱이인 줄 알고 따라가는 겁니다. 문제는 윤석열, 한동훈, 박영수, 이원석, 이복현 현 정권을 장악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징역 삼십 년을 구한 한동훈이를 조선일보, 중앙일보가 열심히 당대표 만들어주는 여 남노당들의 선전선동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검찰도 정적을 죽이는 날조 수사밖에 안 합니다. 검찰이 제대로 살았으면은 김건희는 처벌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검찰, 법원, 언론이 살았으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일도 없어요. 제삼자 뇌물죄도 아니고 묵시적 청탁도 아니고 순 엉터리로 북한 공산당식 세뇌와 조작과 선전선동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냈다는 것을 바로 여기 대한문에서 우리가 정족이 태극기 들고 어마어마한 숫자들 외친 거 아니에요? 어느 날 전광훈이라는 인간이 들어와더니 반문연대, 반문연대 구의 이름으로 태극기 집회를 홀딱 가져가가지고 여러분, 윤석 전광훈이가 외친 반문연대가 성공을 했습니까? 윤석열이가 문재인 수호무사가 됐지요? 결과가 나오면은 그 전에 구호와 명분과 동기가 옳았는지를 검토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우리는 속을 거 다 속았습니다. 더 속으면은 속는 놈이 나쁜 놈이야. 윤석열에게, 사기 탄핵 정권에게, 조선일보에, 중앙일보에, 윤만세 보수단체에 속을 거 다 속아봤으니까 나처럼 관대한 사람도 더 이상 속으면은 속는 놈이 빨갱이다. 이제 결론이 나온 겁니다. 태극기를 든 빨갱이 윤석열에게 더 속으면 태극기를 든 빨갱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치하러 나온 거 아닙니다. 정치판, 언론계, 법조계는 이미 빨갱이가 다 장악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 몰아낼 때 게임이 끝난 거예요. 국민의힘은 박근혜 대통령 몰아낸 사기 탄핵파 중심으로 저거는 우익 괴멸 집단이에요. 국민의 적이에요. 인민의 힘이에요. 더불어노동당이에요. 남조선일보예요. 호남조선일보예요. 공항일보예요. 오십팔 카르텔이에요. 대한민국의 민주파리 폭도들을 진압한 오일육이라든지 대한민국의 정통 보수 우익 세력은 다 사라진 지가 십 년이 돼갑니다. 십 년이. 아직도 정치권에 우리 보수파의 국민들의 뜻을 받들 정치인이나 정당이 있다고 착각하십니까? 없어요.
저 광화문 프로토너스 나무 위에서 대왕고래 낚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 위에 올라가 낚시줄 던져가지고 서울광장에서 대왕고래 낚으세요. 차라리 그게 빠르다니까요. 정치권에 우파는 없습니다. 우파의 털을 쓴 빨갱이와 촛불을 든 빨갱이와 태극기를 든 빨갱이와 위장 우파와 진성 빨갱이밖에는 국회에 없습니다. 여러분, 없습니다. 제주 사삼 보상해주고 여순 반란을 항쟁으로 만들고 광주 사태를, 광주 사태 유공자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가장 특권계층으로 만들어가는 것, 박근혜 대통령을 타도한 윤석열, 한동훈이를, 이재명이를 대통령 만드는 것, 그게 지금 언론, 남로당이 지배한 언론에 불을 보는 듯한 공작 아니에요? 박근혜를 쳐죽이면 대를 이어 대통령이 된다. 두고 보세요, 여러분. 뭘? 결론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두 눈을 보고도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을 앞으로 묘를 파내고 박근혜를 감옥에 집어넣어가지고 징역 오 년 살리고 끌어내가지고도 유영하를 통해가지고 다시 윤석열 만세를 부르게 만들고 어마무시하게 남로당의 공작은 끝난 겁니다, 여러분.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 태극기를 들면 머리가 총명해야 되고, 태극기를 들면 양심이 명경알 같아가지고 빨갱이가 태극기를 들어도 저놈은 태극기를 든 빨갱이다. 판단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은 그런 정확한 판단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여기에서 국정원, 국민저항본부, 상기국 탄핵 무효를 위한 태극기 그 국민운동, 그리고 국본 태극기 혁명 정신을 지켜서 깜깜한 광화문이 암흑천지로 되어버린 이 민주파의 남로당 세상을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의 나라로 만드는데 우리가 목소리를 높이면은 광주 사태처럼 무기고 테러 군인경찰 총질하지 않아도 우리는 진실의 힘으로, 신념으로, 배짱으로, 그리고 윤석열을 반대하는 팔십 퍼센트의 국민들의 민심을 얻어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에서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 피를 흘리지 않는, 전두환 대통령보다 더 피를 흘리지 않는 무혈 국가 정상화 태극기 혁명을 이루할 수가 여러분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보통 사람의 목소리를 믿습니까? 갑자기 왜 노태우가 생각나? 아니 그 삼백억을 왜 주지 왜? 아니 그 왜 최태원에게 줘가 그 난리법석이야? 여러분, 우리는 돈이 없어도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 날조수사, 거짓 선동한 민주화의 탈을 쓴 남로당 세력들을 선명하게 기억하는 밝은 눈, 인생이 짧기 때문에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두터운 심장. 여러분, 여러분들 알몸뚱이 하나로도 대한민국을 무혈적으로 태극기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그런 종교보다도 강한 신념을, 지식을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정의감을 통해서 실천하면은 우리는 더불어 노동당을 깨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깨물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사탄 정권을 물러가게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을 심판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박정희 대통령 can do spirit, 새마을 정신 한마디로 되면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정신으로 일궈가면은 박정희의 새마을 혁명, 전두환 대통령의 국제사 세력 심판, 우리가 맨주먹으로 하고도 남습니다. 에스엔에스도 있고 언론이 다 반대해도 우린 이길 수 있다. 지면 그만이지. 한 인생 지면은 조선놈들의 영향이 빨갱이 사기꾼 속기 좋아가 지면 그만이지. 우리는 더럽게 태극기를 들고 빨갱이 윤석열을 타도하는, 문재인의 수호무사 윤석열을 타도하는, 동해바다에 사기치는 윤석열을 타도하는, 청와대를 폐쇄하는 윤석열을 타도하여 보수 우익이 제자리를 가서 더불어노동당 빨갱이들에게 승리하는 위대한 승리의 국민혁명의 역사를 여러분 우리가 써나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